요 목 백일홍입니다. 요 토종 백일홍에 보면 되거든요. 지금 이 나무가 한 이십오 년에서 한 삼십 년 가까이 자란 나무입니다. 보통 저 나무 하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요거 한 이십오 점 되는 겁니다. 이게 독립수로 자란 나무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무가 모양이 참 이쁩니다. 요게 한 그루에 지금 오백만 원에 팔고 있거든요. 지금 세 그루가 있습니다. 요 비슷한 나무가 세 그루 있어요. 요 가까이 와 보시면은 그 백일홍은 추위에 조금 약합니다. 그래서 지금 수목 보호대를 이렇게 감아 놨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감아 놨는 게요. 여기 보시면 안에 이렇게 솜 같은 걸 넣어 가지고요. 여기도 한 나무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도 한 나무 있습니다. 지금 키는 한 사 미터 오십 이쪽 쪽쪽 됩니다. 사 미터 오십 이쪽. 토종 백일홍 나무라고 보면 됩니다. 요게 두 번째 나무고요. 요쪽으로 오시면 세 번째 나무가 있습니다. 여기 세 번째 나무입니다. 지금은 이제 뭐 이른 봄이라가 지금 현재 뭐 삼월 초순이거든요. 그래서 아예 백일홍 꽃을 볼 수 있고 그런 건 없어요. 요 나무를 사가시면 세 그루에 주당 오백만 원이거든요. 그럼 세 그루 합치면 삼, 천오백만 원이에요. 사가시면 요 사장님께서 또 관리를 다 해주십니다. 혹시라도 뭐 이마에 큰 나무가 아니더라도 그 이런 백일홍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오늘 여기 사장님이 지금 안 계시는데, 계시면 사장님이 설명해 주시면 더 설명 잘 해주실 건데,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요 백일홍 나무는 뭐 기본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, 그죠? 보통 이제 봄철에 있잖아요. 삼, 사월 달에 퇴비랑 비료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름 되기 전에 있잖아요. 뭐 오월 달에서 유월 달 장마철 되기 전에 그 흰가루병하고 그 깍지벌레 있죠. 그럼 한 오월 달에서 유월 달 사이, 그죠? 그때 살충제, 살균제 같이 섞어서 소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퇴비도 보통 가을에 하지 마시고요. 삼, 사월 달에 하시면 좋습니다. 그 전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정도 한 삼, 사월 달 그쯤에 하시면 됩니다. 요 백일홍은 잘 아시겠지만 보통 한 뭐 백 일 동안 꽃 핀다 해서 백일홍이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, 보통 한 칠월 달부터 꽃을 피면요, 한 구월 달까지 꽃을 핍니다. 동에 좀 약하기 때문에 저 북부지방까지 올라가면은, 물론 가끔씩은 동에 강한 품종도 있지만 요 목백일홍은 동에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중부지방 밑으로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렇게 모양이 참하게 키우려고 하시면 그 주변에 나무가 좀 없어야 됩니다. 독립수로 키우는 게 좋습니다. 독립수가 뭐냐면 혼자 키워야 되거든요. 적어도 백일홍 주변에 한 최소한 그 요 마지막 가지 있죠. 여기서 한 삼 미터 이상에는 아무 나무가 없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나무가 차, 아주 참하게 큽니다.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그 토종 백일홍, 목백일홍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